아유, 반갑습니다. 네, 박창근입니다. 하나, 하나. 예, 첫 곡 들어올게요. 다시 돌아와. 테스트. 너를 보내고 난 미쳤어. 아무리 껴입어도 추워. 아무도 만날 수가 없어. 눈물만 자꾸 터져 나와. 시든 꽃만 바라보는데 종일 누워 천장만 보는데 함께 걷던 그 길 괜한 바람만 부네. 그댄 어딜 걷고 있을까? 다시 나에게로 돌아와. 하루 더 못 버티겠어. 다시 돌아와. 너를 잊어보려 노력했어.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피가 말라버린 것도 같아. 걸을 수가 없는 이유를 몰라. 초점 없이 눈만 깜빡여. 종일 아무것도 못하고 네가 앉던 의자 다시 앉아보지만 허전함이 더할 뿐이야. 다시 나에게로 돌아와.
와, 하루도 못 버티겠어. 다시 돌아와라. 하루가 1년 같기만 한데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고 잠도 못 자. 네 다시 나에게로 돌아와. 하루도 못 버티겠어. 다시 돌아와. 다시 나에게로 돌아와. 하루도 못 버티겠어. 다시 돌아와. 네, 매일매일이 아쉬운 그런 가을이에요. 가을이 좀 길지도 않고, 예. 기다린 만큼 뭔가 좀 이렇게 넉넉하게 좀 이렇게 저를 좀 챙겨줬으면 좋겠는데 이 가을이란 것이 말이죠. 예. 아쉽지만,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 주변에 매우 볼거리들이 많대요. 많이 좀 가보셨어요? 좋으셨겠어요. 아, 이런 날 말이죠. 이렇게 좀 이 동네 좀 걷고 도란도란 이야기도 좀 나누고 차도 한잔 하고, 그럴 수 있으면 참 좋은데, 부럽습니다.
다시 돌아와 전해드렸고, 걷고 싶어요. 오늘 같은 날에 여러분들이랑 걷네 할게요. 사랑한다 사랑한다 비 오는 거리를 걸으며 생각해 빗속을 걸어 나 혼자 걸어 발끝에 차이는 빗물을 느끼며 생각에 잠긴 내 모습 초라해 그대 떠나던 날 그 비의 상식 나 홀로 이 비를 맞으며 이 비를 맞으며 건네. 쉬고 싶은 너무 아픈 이 순간이 지나가면 비는 멈출까. 빗속을 걸어 둘이서 걸어 이 시간이 지나가면 우린 헤어져. 이 비는 우릴 허락해줄까. 흘러내리는 그대 눈물 볼 수 없어. 다시 홀로 이 비를 맞으며 이 비를 맞으며 건네. 그대 떠나던 날 그 비의 상식 우릴 허락해줄까. 흘러내리는 그대 눈물 볼 수 없어.
떠나던 날 그 비의 상식 볼 수 없어. 오늘은 아쉽지만 좀 짧게 하고 가야 돼요. 하여튼 건강들 조심하시고, 예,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좀 가을을 길게 생각하고 마음껏 만끽하시는 하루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 곡으로 바람의 기억 불러드리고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 바람이 불어 텅 빈 맘에 그대도 나처럼 외로운지 내 몸 어느 한 구석 시작된 바람 시절을 지나 불어가네. 학교 앞 버스 정류장을 지날 때면 보이던 그 애가 지금은 어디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아이는 몇인지 그 시절 때 물든 책 한 권에 인생을 말하고 철학을 논하고 사랑과 정의와 고독과 외로운 술 한 잔에 취해버린 그때 우리의 불었던 그 바람을 이제 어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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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. 학교 앞 버스 정류장을 지날 때면 보이던 그 애가 지금은 어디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아이는 몇인지. 시간에 물든 책 한 권에 인생을 말하고 철학을 논하고 사랑과 정의와 고독과 외로운 술 한 잔에 취해갑니다. 그때 우리의 불었던 그 바람을 이제 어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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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. 학교 앞 버스 정류장을 지날 때면 보이던 그애가 지금은 어디서 어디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아이는 몇인지.
감사합니다.